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내 얼굴의 일부처럼 느껴질 정도로 매일 착용하는 마스크 자극과 환절기로 인해 더 예민 민감해진 피부 케어를 위해 요즘 진정 케어는 필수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쿠팡 1위 제품이라 관심 있게 보던 소본 그린 더마 시카 리페어 크림을 만나보게 돼서 자세한 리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브랜드 소본은 소소한 분기 그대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피부 본연의 생명력을 깨우는 심플한 스킨케어를 제안하는 브랜드답게 첫 번째 라인업인 그린 시카 더마 리페어 크림은 성분과 사용감 모두 만족스럽더라고요. 실제 피부과에도 입점되어 있는 이 크림은 빡한 사막에서 자라는 강한 생명력을 지닌 식물로 수년간 말라버린 잎도 물만 주면 살아나는 강인한 생명력의 식물인 부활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일명 부활초 크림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이 외에도 정제수 대신 민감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카테킨이 함유된 제주 녹차수가 함유되어 있고요. 시카크림 하면 딱 떠오르는 병풀 추출물 5가지 함유와 재생크림 하면 빠질 수 없는 EGF 성분까지 들어있는 만족스러운 크림입니다.
용기는 이렇게 튜브 타입의 패키지로 만나볼 수 있어서 자 타입보다 더 간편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입구 부분도 좁게 되어 있어서 양 조절도 쉽더라고요.
피부 고민이 많은 편이라 그동안 리페어 크림을 다양하게 사용해왔는데요. 특유의 꾸덕하고 묵직한 사용감이 부담스러워서 최근에는 시카크림 위주로 진정 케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만나본 이 소본 부활초 크림은 사용감이 훨씬 가볍고 촉촉해서 기존에 사용했던 리페어 크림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꾸준하게 소본 부활초 크림을 사용해 스킨케어 해봤어요. 일주일 전에 비해 요즘은 피부 컨디션도 훨씬 좋아진 느낌이 들고 피부 속까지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외부 환경으로 쉽게 민감해지는 요즘 제 피부에 정말 딱 필요한 제품이다 싶어요. 쫀쫀하면서도 부드럽게 펼쳐지는 발림으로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고 사용 후에는 은은한 광채가 나면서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사용감이라 요즘 사용하기에도 딱 좋은 소본 그린시카 더마 리페어 크림입니다.
EWG 그린 등급의 전성분과 20가지 유해 성분 0가지, 알러지 유발 테스트 0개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착한 성분의 크림이고요. 독일 더마 테스트와 민감성 피부 테스트, 저자극 테스트를 모두 완료한 제품이라 민감해진 요즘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순한 리페어 크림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소개해드린 소본 그린시카 더마 리페어 크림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